MB정부 시절 기업 friendly라는 정책으로 기업에게는 특혜를, 국민에게는 법치주의를 내세우며 쥐어짜기로 고통을 준 적이 있었습니다. MB정부의 후예임을 자임하는 윤석열, 김건희 정권은 한 발 더 나아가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와 친분이 있는 기업에게는 각종 특혜를, 국민의 고통은 나몰라라 하는 정책만을 일삼고 있습니다. 쿠팡의 강한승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과는 사법연수원 동기로 친분이 있다는 점은 우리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공정거래위원회는 쿠팡 봐주기 의혹을 사고 있고, 국회는 쿠팡의 갑질과 불공정을 지적하기 위해 강한승 대표를 국정감사 증인으로 채택하려고 했으나 여당인 국민의힘은 증인 채택을 막았습니다. 대통령하고 친한 기업을 여당과 정부가 앞장서서 봐주고 있는 것입니다. 매출 1조 원 이상, 수입 1천억 원 이상의 업체 29곳 중에서 19곳이 이미 구매 확정일로부터 10일 이내에 판매 대금을 정산하고 있는데, 공정거래위원회는 20일 이내에 판매 대금을 입점 사업자에게 지급하도록 하는 내용의 대규모 유통업법 개정을 추진 중입니다. 개선이 아니라 개악으로 이를 통해 혜택을 보는 기업은 사실상 쿠팡뿐입니다. 권력과 친한 특정 소수만을 위한 정책은 그 피해가 고스란히 우리 국민에게 돌아옵니다. 또한 그 당사자들은 반드시 국민과 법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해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주장하는 대로 온라인 플랫폼을 제정하면 됩니다. 온라인 플랫폼 시장의 건전한 발전과 국민 보호를 위한 올바른 규제에 초점을 맞춘 플랫폼 입법을 통해 플랫폼 입점업체 보호 및 상생협력 강화, 플랫폼 사업자의 불공정 거래 행위 금지, 국내의 거대 플랫폼 사업자의 독과점 폐해를 방지해야 합니다. 여당인 국민의힘과 공정거래위원회에 촉구합니다. 제2의 티몬, 위메프 사태의 재발 및 쿠팡과 배달의 민족 등 플랫폼 사이 갑질을 방지하기 위해 이번 정기국회에서 온라인 플랫폼법을 꼭 제정하도록 합시다.